넷, 다섯, 열까지 쉬고서 이제 잡으러 가는 거잖아.
어.
근데 이제 여기까지 김철수가 열을 어떻게 쉬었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빨리 쉬었어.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속도가 엄청 빨라?
그렇지, 속도가 엄청 빠르지. 여기서 그리고 요만큼 규칙이야. 여기 이렇게 정해놓고 여기를 넘어가면 술래가 되는 거야. 이쪽으로 못 나가야 돼. 이쪽으로 못 나가고, 이쪽으로 못 나가. 이쪽으로 못 나가고, 이, 요 안에서 도망 다니는 거야.
어.
이렇게 요 안에서 김철수가 이렇게 있고, 아빠, 미영이, 신우 이렇게.
어.
여기를 벗어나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 선을 벗어나면은
술래.
그렇지, 술래가 되는 거야.
어, 어. 절대 벗어나면 안 돼.
그렇지, 요 안에서 막 도망 다니는 거야.
절대 벗어나면 안 돼.
음. 근데 여기 누가, 여자가 누구야?
이신우, 미영이?
어? 어, 미영이가 여자잖아, 그지?
근데, 근데 두 명 있지?
미영이가, 어?
여자가 두 명 있어요. 하지 마요.
여자 우리 한 명인데?
헤이, 누나, 조금 더, 누나가 조금 더 더 많대.
어디? 학교?
어.
학교 초등학교?
아니야.
그럼.
북촌초등학교 여자가 신유정 누나, 신민이 두 명 있어.
응. 어, 여자가 두 명이네? 우리는 한 명, 미영이 한 명인데?
어.
미영이 한 명?
어.
우와, 대건이가 여, 여자가 있으면, 여자가 많으면 좋아?
네.
어, 그래? 어, 송혜림하고도 친하고, 미영이가, 아, 뭐야, 어, 송혜림하고 또 누구지?
조금이 엄청 신유정.
신유정 누나하고, 신유정이라고 하는데? 보니까? 신유정 누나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신유정 누나, 누나.
어, 너 신유정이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신유정은
어, 김철수가 그게 시키? 아빠한테, 야, 신유정!
아니야!
안 그래? 아, 얘기를 해봐, 대건아. 아, 대건이가 얘기를 해봐야지. 얘기를 해야지. 그래야지. 아빠가 모르지. 응?
이 김철수 아니에요.
응, 김철수 아니야, 아닌데. 어, 아까, 어, 신유정! 그래갖고, 신유정 누나 그래야 되는데.
아, 신유정 누나.
응, 그렇게 얘기해야 돼.
아니, 김철수 아니야.
오케이, 김철수 아니야? 오케이?
어.
어. 신유정 누나 그렇게 해야 돼, 그지? 얘 김철수는 아빠한테 뭐라 그래? 야, 노승진! 그런다고. 그럼 기, 기분이 좋아, 안 좋아?
기분 안 좋아.
안 좋지. 그렇지. 그래서 얼음, 술래, 규칙.
누나 더 나이가 더 많아.
누가? 누구보다?
노래걸 일 학년이잖아.
누구? 아, 우리 옛날, 옛날. 지금은, 어? 오십칠 세야.
왜?
오십칠 세. 이제 아빠는 오십팔 세고.
아빠는 오십팔 세고.
아니야.
아, 맞아.
아니, 아니,
음, 옛날 얘기하는 거잖아. 아빠 초등학교 다닐 때 얘기하는 거잖아.
아니, 이십, 오십칠 살인데 동갑이잖아.
아니야, 아빠는 오십팔 살이야. 한 살 더 먹었어. 생일 지나면 한 살 더 먹는 거야, 대건아. 생일 지났어. 아빠가 한 살 더 먹은 거야. 오십팔 살이야, 이제. 아빠 오십팔 살이야, 알았지?
안 돼!
봐봐, 아빠 자꾸 늙어가잖아.
저는, 저는 안 늙었는데요. 생일 때 지나면 저 열 살 되겠네요.
대건이가 이제 그 생일 지나면은 대건이가 여덟 살 되는 건데.
열, 아니에요. 열다섯 살 되기다.
응? 지금 일곱 살, 대건이 아직도 생일 안 지나고 일곱 살, 일곱 살.
아니야, 아홉 살이야.
어, 생일 지나면 여덟 살이야.
아니야, 나 아니야.
자, 그래서 여기서,
아, 아홉 살인데, 저는 아홉 살인데요.
음,
생일 지나는 열 살인데요.
나라에서 이상하게 나이를 정해서 그래. 통일, 통일성이 없다, 그지? 자, 대건아 봐봐.
어.
그래서 김철수가 이제 술래잖아. 얘가 술래야, 술래.
어.
그러니까 미영이를 쫓아가는 거야. 미영이를. 미영이가 달리기를 못 뛰어. 아빠 잘 뛰잖아. 아빠 뛰는 거 봤지?
어.
어제, 어제 어땠어? 아빠 달리기 잘해, 못해?
잘해.
아빠가 술래 한 번 했고, 그 다음에 다 대건이, 어? 뭐 엄마가 술래 했는데 엄마가 쫓아오는데 아빠가 막 달려가갖고 대건이 땡!
해.
뚫어, 뚫어주고 했지.
엄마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제, 제일 늦어?
그지? 어제 재밌, 어제 재밌었지?
어, 나, 엄마가 제일 늦었어.
엄마가 제일 늦었지. 그치. 엄마가 제일 늦었어. 엄마가 달리기를 못해. 엄마가 뚱뚱한, 뚱뚱한가, 엄마가?
숭, 아, 뚱뚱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어.
어, 그래요? 어,
삼, 이십, 나도 이, 나처럼 이십칠, 칠 킬로그램 돼야지 엄청 빠를 수 있어.
음, 음. 대건이 키가 작잖아. 키가 작으니까 이십칠 킬로그램고, 엄마는 뚱뚱하고 키가 크잖아. 그러니까 오십 킬로그램지.
백 킬로그램지.
자, 그래서 미영이를 쫓아갔는데 미영이가 막 도망가다가 이제 잡힐 것 같았어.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은 얼음 그랬어.
어느.
그러면 김철수가 쫓아가다가 그만둬야지, 그지? 딱 가서 이렇게 터치를 딱 하는 거야. 그러더니 아, 네가 술래야, 잡혔어 그러는 거야. 얼음을 먼저 하면은 안 잡힌 거잖아.
어!
그지?
네.
아, 또, 또, 또 김철수가 우기는 거야. 내가 먼저 터치했다고, 이렇게 터치했다고.
아, 미영이가 또, 미영이가 또 얘기하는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 어람 그랬어. 왜? 나 술래 아니야. 그랬어.
어.
그러니까 또 김철수가 아니야, 술래하기 전에 내가 먼저 너를 잡았어. 막 그러는 거야. 막. 와, 그래서 또 이거 우기기 시작하는 거야. 우기면, 우기면 주위 친구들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아빠, 아빠도 있고, 친구도 있고.
싫어해요.
어, 다 싫어하지. 재미가 없지.
어.
그래, 이렇게 재미가 없게 놀면은, 규칙을 안 지키면은 재미가 없어지는 건데, 규칙을 안 지키는 거야.
어.
음. 그리고, 그러니까 김철수가 또 뭐 어떻게 하는 줄 아냐? 야, 막 우기니까 규칙 안 지킨다고 우리가 뭐라고 그랬다? 응? 야, 김철수, 규칙을 지켜야지. 그리고, 어, 형한테, 응? 승진이 형, 이렇게 불러야지. 왜? 야, 승진아, 이렇게 친구처럼 불러. 이렇게 뭐라고 했어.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오, 와, 김철수가 또, 막, 어? 화가 나갖고, 아빠한테, 야, 엑스엑스! 욕했어, 욕, 욕, 욕. 욕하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에스알이 육인데?
오, 지금, 김, X?
S 어떻게 육이야? 어.
X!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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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거?
응. 이거 욕.
십팔인데?
그 욕이야, 그거 내거나.
만들게.
응?
어떻게 만들지? 아, 진짜 어려워!
이거, 이거, 이거 욕이야, 요거, 요, 이거 욕이란 말이야, 요, 요.
어떻게 만들어요?
뭘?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어떻게 마-, 숫자 만들 수 없잖아요.
너 욕이 뭔지 몰라?
숫자 만들 수 없잖아요.
너 대건이, <laughs> 대건아, 욕 뭔지 몰라요, 알아요?
수, 제발.
응.
근데 김철수가 어떻게 육했어?
이렇게.
십팔 육?
응. 이렇게 욕하, 욕하면 안 되지. 욕이 욕인데.
어떻게 육 만들었지?
응?
써서 육 하나?
아니, 아빠한테 십팔 이러잖아. 그러면 욕이잖아. 욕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어떻게 만들어? 니 어떻게 만들어?
음.
어떻게 만들었어?
왜, 왜 그걸 왜 만들어?
아우씨.
그래, 아빠랑 또 싸웠어.
누가 이겼어?
아, 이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대곤아. 욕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잖아. 근데 욕을 왜 해? 대곤 욕해, 안 해?
안 돼.
너 어제 욕했어, 안 했어? 어제.
안 했지?
안 했어.
그지? 그렇지? 아, 욕하면 안 돼.
어.
절대.
네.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규칙 안 지키고 욕하고 어, 친구한테 음, 뭐야, 형한테 반말하고 이런 김철수가 친구들과 사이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아요.
그렇지, 안 좋지. 그래서 싫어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김철수는 이제 게임 좋아하고 그러니까 혼자 놀게 되는 거야. 핸드폰만 보고 혼자 놀게 되는 거야. 친구들이 안 놀아주는 거야.
왜요?
왜? 친구들을 괴롭히잖아. 욕하고 싸우고 우기고 규칙 안 지키고 그러면 친구들이 싫어하지. 맞지?
어.
음. 자, 김철수 얘기 오 탄 끝! 자, 엔딩하자! 엔딩! 형은 엔딩, 엔딩, 엔딩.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 떡상. 떡상 눌러주고 갑니다. 아차! 아!